네, 안녕하세요 풋볼아이 가족 여러분. 오늘도 Samba 풋살 스킬 이용한 기술 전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동작은 가랭이에요. 알려놓은 거고, 그리고 예전 이제 기본기 편에서 볼을 발바닥으로 끌었다가 이동시키는 부분, 풋살의 가장 기본적인 실전 드리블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발이 나왔을 때 다시 발바닥으로 밀어서 가랭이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I wanna be, I wanna be, I wanna find myself.
네, 가다가 기본적으로 수비가 앞에 있다고 하면은 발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너무 가까이 딱 붙게 되면은 내가 끌어서 빠져나오는 동작인데, 그거를 응용을 해서 발이 나올 수도 있다고 방금 얘기 드렸잖아요. 끌면서 끌다가 발이 나오면 바로 발바닥으로 알을 내는 거예요. 제가 기술 먼저 보여드릴게요. 멈춰있는 상황에서 먼저 하고 이동돼 있는 상황에서 한번 할게요. 여기 있으면 이런 식으로 탁탁 소리가 나야 되고, 발바닥으로 두 번 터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술은 제가 언제 처음 봤냐면, 브라질로 이제 유학을 갔을 때 거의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못 보던 기술들을 브라질 애들은 그냥 습관처럼 많이 사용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신기했던 게 이 기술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희 지나가도 덤비라고 한 다음에 탁탁 탁탁 이런 식으로 해서 볼을 당겨놓고 그거를 뺏으려고 다리를 뻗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왜 이 기술이 되는지 까지도 설명을 해, 해볼게요. 먼저 시범. 수비 붙어 있으면 멈춰 있는 상황이에요. 그냥 지금은 쉽게 할게요. 당겼다가 발 일로 나오면 여기로 넣는 거예요. 만약에 스피드를 좀 붙이면 가다가 당기려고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아셨죠? 발바닥으로 쓸고 가려고 벗어나려고 당겼다가 일로 당기게 되면 발이, 양발이라고 생각을 하면 발이 여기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요거 저지하기 위해서. 그랬을 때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역시나 팁을 드리면, 발바닥 당겼다가 다시 앞으로 밀 때는 볼을 밀어버리려고 하면 안 되고, 발목 스냅이랑 딱 무릎 탁 피면서 살짝 볼이 약하게 지나가도 돼요. 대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디딤발이 탁 빠져주면서 다음 동작 앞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발이 뻗었다는 가정하에 해볼게요. 다시 여기서 하나 피면서 여기 다 같이 펴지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죠. 연속적으로 제가 앞으로 나가면서 해볼게요. 하나 둘 똑같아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몇 번 더 치고 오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비랑 붙어서 땡길러 가져간다 들고, 이 기술도 마찬가지로 참고자료 영상 보시면 조금 더 이해 빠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풋살 선수가 실전에서 활용한 영상 한번 보시고, 사실 가랭이 넣는 그 기술이 수비를 어떻게 완벽하게 통과를 해버릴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되기 때문에 가랭이는 참 유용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상대가 항상 오른쪽 왼쪽 뭐 볼을 칠 거를 다 대비하고 따라갈 준비를 하지만 가랭이로 빠져버리는 순간 아, 넉넉히 되니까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역시나 발바닥 감각이 있어야 되니까 발바닥 터치 훈련 많이 하시고, 네, 풋살 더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